안녕하세요. 클릭 UCC 월드의 리포터 강수지입니다. 이천십사 년이 된 지 벌써 여러 날이 됐는데요. 새해에 다짐했던 것들 잘 지키고 계신가요? 클릭 UCC 월드의 오늘 영상 보시면서 다짐 지키느라 스트레스 받았던 것들 모두 잊으시길 바랄게요. 여우 한 마리가 케이지 이쪽 저쪽을 분주하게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사람이 들어와서 경계하는 걸까요? 야생 여우라면 저 사람에게 큰일이 일어날 것도 같은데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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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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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yeah. Oh, yeah.
어머, 이 폭풍 애교를 부리는 것이 정말 여우가 맞나요? 이젠 여우가 교활하다는 동화의 내용이 애교있고 귀엽다는 내용으로 바뀌어야 할 것 같습니다. 호수 괴물에 대한 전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거대 문어의 형상이나 공룡 같은 외형의 괴물들. 러시아에서는 꽁꽁 언 호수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생물이 출몰했다고 합니다. 과연 무엇이 출몰했는지 함께 볼까요?
Тютина.
아무도 없는 광활한 호수.
Здесь действительно чистая природа.
꽁꽁 얼어있는 호수는 뭔가 스산하고 음산한 기운이 감도는데요.
Нету практически никаких людей. То есть можно полностью приехать и сюда расслабиться.
마치 우리를 두렵게 할 괴물 같은 것이 나올 듯합니다.
Но говорят, что здесь существует морское чудовище Лохнесское.
카메라를 든 사람도 불안한지 연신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데요.
Лох. От слова лох. Что значит чудовище?
어? 저기 살색의 뭔가가 보이는데요?
Вот мы его можем с вами наблюдать.
괴물인 걸까요? 움찔움찔 하더니 이내 얼음을 들썩이며 물 밖으로 나오려 합니다. 어? 어우, 그냥 동네 아저씨였네요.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린다는 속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개는 잠잘 때도 건드리면 안 됩니다. 건드리면 어떻게 되냐고요? 이번 영상 보며 확인해보세요. 털이 복실복실 나있는 웰시코기가 잠든 틈을 타 주인이 털 손질을 해주고 있는데요. 지금은 곤히 자고 있지만 만약 웰시코기가 잠에서 깨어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 웰시코기가 깨버렸습니다. 흥분한 웰시코기. 자신의 엉덩이에 가위질을 한 주인을 향해 귀엽게 앙탈을 부리네요. 다음부턴 안 깨게 조심해서 깎아야겠습니다. 이상 클릭 UCC 월드의 리포터 강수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고맙습니다.